대한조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대한조선이 금일 중요 반등 구간에서 약 5%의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지금 자리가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 변곡점 돌파와 함께 추세를 다시 상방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함께 다시 한 번 더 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으로 끌고 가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되길 바라고, 제가 이 고점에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대한조선 현재 주가의 움직임이 크게 꺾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피하고 제가 매수 타점을 드릴 때 함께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더라면 이 영상이 남아있겠죠? 보시면 8월 14일에 대한조선을 촬영하면서 지금 주가가 안심하기에는 좀 이르다. 중요 변곡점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무엇보다 우리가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추세를 돌파함과 동시에 중요 매물대에서 가격 자체가 지지가 나올 때 그때 함께 끌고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냐면, 제가 이제 1시간 봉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1시간 봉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우선 대한조선 같은 경우 여기 구간 보이시죠? 중요 변곡점 라인이 88,000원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 88,000원 딱 이렇게 달성을 하고 윗꼬리와 함께 가격 자체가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이렇게 윗꼬리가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전혀 걱정할 게 아니라 85,000원 보이죠? 오늘 종가 마감이 85,000원에서 이제 마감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상단의 매물을 잡아먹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비춰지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매매하는 전략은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세력들이 과연 어디서 매도를 하고 또 어디서 매수를 하는지 판단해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이 추세 자체를 함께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거래량 터진 이 고점 기준으로 우리가 추세선을 한번 그어봤을 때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추세선을 겨우 돌파함과 동시에 중요 변곡 라인 보이시죠? 여기 구간 돌파하고 강한 시세가 나왔던 것처럼 85,000원 돌파하고 오늘 88,000원까지 중요 매물대로 가격 자체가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호가 흐름하고 같이 움직임을 살펴보고 있는데, 저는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이 넥스트레이드에서 이 85,000원 가격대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알림 드렸고, 그 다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 자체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매도 가격도 여러분들 이 영상 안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고, 이 세력들이 절대 속일 수가 없는 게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구간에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매물대를 만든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즉 세력들이 이런 거래량과 함께 힘을 썼기 때문에 이 구간의 매물대를 우리가 함께 체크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거래량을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떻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선 오늘 저희가 끌고 갈 전략은 여기 85,000원 지켜주면 더 길게 끌고 나갈 예정이고 88,000원 보이시죠? 88,000원 어땠죠? 여기서도 횡보를 통해서 세력들이 매물을 만들어 놓고 여기 구간 가격대 무너지니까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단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며 매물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현재 이 악성 물량 소화하고 88,000원 위로 가격대를 올리면 그 다음 층인 93,000원, 92,000원 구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나가려고 해요. 이 조선업에 대한 재료 지속성도 다시 한 번 더 부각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우선 이 재료가 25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더 추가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 것으로 비춰집니다. 제가 재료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자면 이제 어제 나온 이슈인데 25일 한미 정상회담 결과를 주목하고 있다. 미국 조선업에 대한 부흥을 위해서 현재 이 마스가에 대한 프로젝트가 다시 한 번 더 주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규모만 봐도 208조 프로젝트로 굉장히 큰 규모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에너지 패권을 위해서 이 LNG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LNG 같은 경우 우리나라가 독보적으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고부가 가치 제품인 이 LNG선에 대한 수요 자체가 늘어날 수 있다고 비춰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가격대도 아직 재료가 살아있고 의미 있는 반등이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 어떻게 마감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봉으로 봤을 때도 현재 5일선에서 저항받고 눌리지만 다시 한 번 더 소화하면서 수렴 후에 상방으로 안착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아직 갈 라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물도 소화하면서 긍정적으로 나을 것으로 비춰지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디까지나 크게 강조하는 게 바로 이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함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내고 저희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매도세를 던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하락을 피하기 위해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고 여기서 함께 매수해서 짧게 먹는 뭐 3%, 5% 수익이 아니라 더 길게 가져갈 수 있도록 분할 매도를 통해 수익 자체를 끌고 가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을 쌓아가고 싶고, 우리가 이번 하반기에는 이런 전략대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최근 10년간 코스피 지수의 월별 평균 수익률인데요. 보시면 이 8월부터 10월까지 증시의 하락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럴 때 어떤 전략을 짜야 될까요? 바로 저와 저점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 이때 함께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욕심내서 매수할 게 아니라 확실한 타점을 통해 짧게 먹을 수 있는 건 함께 먹고, 또 긴 호흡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함께 끌고 가면서 올해 초에 모아뒀던 이 종목들 굉장히 많잖아요. 뭐 알테오젠, 두산에너빌리티, 올릭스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수익률 굉장히 크게 낸 것처럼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코스피 지수도 함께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도 올해 초부터 이렇게 증시가 많이 상승했을 때 함께 이 구간의 수익을 못 내서 아쉬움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속상하고 아쉬움이 컸지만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 조정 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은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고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다가 이때 함께 저점 매수를 모아가 지수가 반등하며 연말 랠리가 왔을 때 함께 수익 나는 매매를 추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고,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많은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증시 조정에 있어서도 우리가 낙주 매매 아니면 단타를 통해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 함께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이 조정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려서 좀 많이 속상하고 기분이 안 좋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제 닉네임이 뭘까요? 바로 급등주 보호구역이잖아요. 우선 우리가 함께 이 계좌를 지키고 돈을 지켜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매수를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가 정확하게 뭔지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재료와 이를 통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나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23.9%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41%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11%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5%에서 8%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30%에서 40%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5%에서 이 10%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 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7월 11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7월 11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